여기 조선 역사상 가장 기묘한 모자가 있습니다. 아들 광해군보다 아홉 살이나 어렸던 새어머니 인목왕후. 그리고 그녀가 낳은 이복동생 영창대군. 광해군에게는 저주였습니다. 적장자가 있는데 서자가 왕. 평생을 따라다닌 꼬리표가 그의 목을 조여왔습니다. 천육백십삼 년 칠서의 난이라 불리는 강도 사건이 조정을 뒤흔듭니다. 붙잡힌 이들의 입에선 충격적인 자백이 흘러나옵니다. 영창대군을 왕으로 세우려 했다. 배후가 영창대군의 외조부 김제남과 인목대비라는 고변까지 터져나옵니다. 약간 조작의 느낌이 있지만 어쨌건 영창대군은 역모의 수장이 돼버렸습니다. 광해는 유림의 반대와 인목대비의 절규를 뒤로한 채 어린 동생을 강화도 유배지로 보냅니다. 하지만 유배만으로는 불안했나 봅니다. 어린 동생을 조그만 방에 가둬놓고 구들장에 장작을 무한정 태웁니다. 그렇게 칠십 년 만에 태어난 적장자는 짧은 생을 마감합니다. 새어머니도 폐비시킨 후 서궁으로 보냅니다. 왕좌를 지키기 위해 천륜을 저버린 대가는 훗날 그를 무너뜨리는 가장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돌아옵니다. 다음 편에는 임진왜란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 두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